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우리 이제 be동사 하나씩 공부하고 있는데요. 현재형, 어, 지난 시간에 강의 듣고 문제 풀어놓으셨죠? 어, be동사 현재형은 여러분이 주저하면 안 돼요. 금방금방 입에서 나오셔야 되니까 오늘 연습 문제는 제가 조금 스피드 있게 해볼게요.
If you wanna see me again, 구독, 좋아요.
자, 빈칸에다가 be동사를 넣습니다. 어, my name is, my name is, 이건 너무 쉽죠, 그죠? 어, my name is, 내 이름은 민수입니다. I am very outgoing. 나는 아주 아주 외향적입니다. 성격이 되게 활발한가 봐요. So I have many friends. 친구가 되게 많고요. My brother, 우리 형, 형은 is very different from me. 나랑은 아주 다르대요. 음, my brother 단수 뒤에 is, 그죠? 나랑 아주 다릅니다. 자, he is quiet and shy. 그는 조용하고 성격도 약간 수줍음도 타고 내성적이래요. But he has a girlfriend. 그런데 여자친구가 있네요. Her name is, 그녀의 이름은 지아고요. She is pretty and kind. 그녀는 예쁘고 아주 성격도 좋답니다. My brother likes her very much and often says to her. 우리 형이 그녀를 너무 좋아하고요. 종종 그녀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You are my angel and we are destiny. 너는 내 천사고 우리는 운명이야. 뭐 이런 얘기를 하나 봐요. 자, be동사 쭉쭉 넘어갑니다. 자, 계속 스토리가 이어지죠. I am not interested in girls. 나는 관심이 없습니다. 여자에 관심이 없대요. 지아 has two brothers. 이제 우리 형 여자친구 지아는 이제 또 남자 형제가 두 명이 있는데 their names, 이번에는 names가 복수니까 are 호진 and 호준. 걔네들의 이름이 각각 호진이와 호준이래요. 어, they are very funny. 걔네들은 너무너무 웃기고요. 호진이는 likes hip hop music, 힙합을 좋아하고 his music collection, 걔가 모아놓은 music collection이 단수 주어죠. Is so cool. 아주 멋지답니다. 호준이는 is a popping dancer, popping dancer이고요. He teaches me how to dance. 걔가 나에게 춤추는 방법을 가르쳐 주지만 it is too difficult for me. 그것이 너무 어렵답니다. 자, 이해되셨죠, 여러분? 어, be동사는 이렇게 주어 보면 어, 너무 긴 생각 없이 빨리빨리 나오셔야 돼요. 자, 연습 문제 더 이어가죠. 음.
너의 휴대폰이 주어가 단수죠. Is 있습니다 라는 뜻이 되려면 화장실에 예, 적당한 전치사를 붙여줘서 우리가 장소를 표현하는 화장실에 부사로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In the bathroom. 음. 자, 이 번 서울과 부산은 주어는 and로 연결돼서 주어는 지금 복수. 그러니까 비동사는 are 뭐뭐이다 적었어요. 그러면 서울과 부산은 뭐냐면 큰 도시, 대도시만 넣으면 되겠네요. 그죠? 자, 도시를 적을 때 여러분 city y로 적으면 안 되겠죠? 왜냐면 우리는 서울과 부산 지금 도시가 두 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명사를 복수형으로 적어주셔야 돼요. 방금 지웠던 y를 i로 바꾸고 es. 지금 두 개의 도시 서울과 부산 얘기했으니까 city도 복수로 만들어주세요. 음. 자, 그 다음에 이 귀걸이는, 자, 이 귀걸이 우리 요거 배웠었죠. 귀걸이는 두 개가 짝이 되기 때문에 항상 복수로 적고, 음, 이때 우리가 이 귀걸이 할 때는 this의 복수형 these가 나와줘야 되죠. These earrings, these earrings are 주어가 복수니까 비동사 are 마지막에는 비싼이라는 단어 expensive 비싼 형용사가 비동사를 만나서 비싸다라고 서술어가 됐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내 학생들의 시험지가, 이게 주어예요. 시험지가, 저건, 요건 내가 드렸죠. 제가 드렸죠. 그럼 이번에는 얘를 넣어야 돼요. 우리 배웠던 거 복습하네요. 그죠? 소유격 만들어 봅니다. 내 학생들, my students까지가 이제 내 학생들인데 요거잖아요. 내 학생들의 사람인 경우에는 요거 찍어가지고 소유격 만들 수 있고요. 원래 소유격 표시는 apostrophe 올리고 s도 붙여줘야 되는데 지금 이 경우에는 복수 표시 s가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소유격 만들 때 끝에 s는 탈락시키죠. 오케이. 그래서 이거 기억하시고 잘 적으셨으면 좋았겠습니다, 여러분. 내 학생들의 시험지가 주어는 지금 s가 붙어서 복수 주어죠. 예, 비동사는 are 들어가고 어, 서류 가방 안에 없다라고 했으니까 not까지 축약해서 같이 넣을게요. Aren't in my briefcase 들어왔습니다. 자, 오 번. 저것은 탐의 차가 아니랍니다. 저기 멀리 떨어진 저것 that 단수죠. Is not 부정문까지 만들어서 탐의 차가 아니랍니다. That is not Tom's car. 넘어갈게요.
이것들은 내 책이 아닙니다. 이것들 가까이 있는 대상 여러 개죠. These are 뭐뭇이 아니다 라고 했으니까 not까지 붙여서 These are not my books. 음흠. 넘어가죠. The Nile, the Nile 하면은 그 뒤에 굳이 river, river 이 단어를 안 적어도 이게 그냥 나일 강이에요. 나일 강은 단수니까 be동사 is. 그 다음에 아시아에 있지 않아요 라고 했으니까 not도 축약해서 넣어보고요. 아시아에 전치사 in과 함께 Asia 이렇게 넣으면 끝나네요. 그죠? The Nile isn't in Asia. 오케이. 음. 팔 번. The waiters. 종업원 여러 명이 나왔네요. 네, 종업원들 복수 뒤에 are 부정문이니까 not 축약해서 aren't 마지막 단어는 kind. 넘어가죠. 우리는 바쁘지 않아요. 우리 했으니까 나오는 be동사는 뻔하죠. 이번엔 그냥 따로 적어볼게요. We are not busy. 오늘 오후에, 예, 이때 여러분 today 적지 않습니다. 오늘 오후에 할 때는 뭐가 들어갔죠? 음, 방금 적은 이 단어 눈도장 찍어주세요. This afternoon. 어, we are not busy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바쁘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할 때도 today morning이 아니고요. This morning. 음, 다 이렇게 this가 들어갑니다. 오늘 저녁에 할 때도 마찬가지겠죠? This evening. Today 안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비교해서 알아둘 게 오늘 밤에 할 때는 아예 한 단어가 있죠. Tonight, tonight 이렇게요. 음, 요 단어는 요, 요 스펠링은 H죠. 자, 요거 꼭 기억해 두세요. 오늘 오후, 오늘 아침, 오늘 오후, 오늘 저녁에 할 때 this가 들어간다는 거 명심. 음. 자, 이번에는 십 번. 이 시계는 단수 주어네요. 그죠? 시계가 하나 나왔습니다. Is, be동사는 is. 뭐뭐 하지 않다라고 했으니까 is not. 마지막에는 또 한 번 적어보죠. 비싼이라는 형용사 expensive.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연습 문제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 be동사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질문을 하는 경우 의문문의 형태를 알려드리고 또 역시 문장을 통해서 계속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곧 또 뵙겠습니다. See you!